안녕하세요. 저희는 최서현, 이세환입니다. 물체의 부피를 구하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두 개의 속이 뚫린 나무 공이 있습니다. 이 공을 만들기 위해서 쓰이는 나무의 양은 누가 더 많을까요? 공을 크게 만들어야 하니까 큰 공에 나무가 더 많이 쓰일까요? 나무가 모여있어 작은 공에 쓰이는 나무의 양이 더 많을까요? 결과부터 말씀드리자면 둘의 부피는 같습니다. 이를 알아보기 위해서 물체의 부피를 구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쓰이는 부피를 구하는 방법은 slicing 방법입니다. 물체를 얇은 판으로 나누어서 그 얇은 판의 단면적을 구한 후 그 값에 x의 변화량을 곱하여 모두 더하는 방법이죠. 위 그림과 같이 물체를 얇은 원판으로 나누어서 다 더하고 물체의 부피를 구할 수 있으며 리만 적분의 정의에 의해서 적분으로서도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경우에서는 부피를 어떻게 구할까요? Y축을 회전축으로 하여 y는 sin x제곱 그래프와 x축 사이를 돌려 부피를 구하는 경우입니다. 이 경우에서는 전에 설명했던 slicing 방법으로 구하기에 y에 관한 x의 함수를 x에 관한 y의 함수로 바꾼 뒤에 적분을 진행해야 되기 때문에 매우 복잡합니다. 때문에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해 나온 방법이 cylindrical shell method입니다. 이 방법은 회전시킨 물체를 판이 아닌 윗면, 아랫면이 뚫린 원통 껍질을 전부 구분구적법을 이용하여 부피를 구하는 방법입니다. 이를 함수로 나타내면 다음과 같이 나타낼 수 있습니다. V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2파이 x i fx i 델타 x를 구할 수 있고, 이를 적분으로 표현하자면 integral 2부터 b까지 2파이 x fx dx로 구할 수 있습니다. 잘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를 이용하여 전의 그림에서 y는 sin x제곱 함수를 y축으로 회전시킨 부피를 구하자면 x제곱을 치환한 뒤에 적분하면 2파이로 간단하게 구할 수 있습니다. 이 방법을 이용하여 이 두 공의 부피를 구해보겠습니다. 구멍의 반지름을 small r, 구의 반지름을 large R로 했을 때 먼저 함수식을 세운 다음 회전축을 y축으로 잡기 때문에 이게 1사분면에서의 함수식과 4사분면에서의 함수식을 빼 구한 다음에 shell method를 사용하여 부피를 구합니다. 구한 결과는 6분의 1 파이 h 세제곱이라는 부피가 나옵니다. 이는 구멍의 반지름, 구의 반지름과 상관이 없다는 결론이 나오게 됩니다. 따라서 둘은 높이가 같기 때문에 부피가 같게 나오게 되는 것입니다. 혹시 이런 방법이 없어도 부피를 구할 수 있을까요? 적분이라는 것은 limit 시그마로 정의되기 때문에 이 말은 n을 충분히 크게 한 다음에 컴퓨터를 이용해서 대략적인 값을 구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따라서 수치해석적 분석을 통해 컴퓨터를 이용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아까 계산하였던 y는 sin x제곱을 y축으로 회전시킨 부피를 구분구적법을 이용해서 구해보겠습니다. 복잡하지만 삼각함수의 역함수를 이용해서 컴퓨터 계산에 사용한다면 2파이의 대략적인 값, 비슷한 값이 나온다는 사실을 확인하였습니다.
이처럼 물체의 부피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부피는 실생활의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사용됩니다. 배를 만들 때도 배에 잠긴 부피를 계산하여 배가 뜰 수 있게 만드는 것처럼 이용됩니다. 또한 물병의 부피를 구할 때 매우 유용하게 사용되고 과학에서도 부피는 굉장히 중요하게 여겨지기 때문에 부피는 실생활에서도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부피를 구하는 여러가지 방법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감사합니다.